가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장소는 연무당의 옛터로 연무당은 조선과 일본이 가를 체결한 곳입니다. 가는 조선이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었으나 해안 측량권과 영사재판권, 바로 치외법권이죠. 이를 허용하는 등 조선의 불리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연무당은 어디에 있었던 거냐면 강화도에 있었습니다. 바로 그래서 가는 강화도 조약이 되겠죠. 그죠? 자, 강화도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고르자면 첫 번째, 최혜국 대우를 규정하였다. 최혜국 대우는 강화도 조약엔 들어가죠. 있지 않더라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해안 측량권, 영사 재판권이 들어가죠. 있고요. 두 번째, 통감부가 설치되는 근거가 되었다. 통감부가 설치됐던 건 을사늑약입니다. 외교권 박탈, 통감부 설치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운요 사건을 계기로 체결되었다. 그렇죠. 1876년에 운요 사건이 일어났고 이 운요 사건을 계기로 1876년도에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됐더라라는 거 함께 기억해 두시면 좋겠지요. 자, 장용영의 창설 웬 말입니까? 조선 정조 때의 일이죠. 임술 농민봉기가 일어나는 원인이 되었다. 임술 농민봉기는 세도 정치 시기에, 그죠? 이제 삼정의 문란이 일어났기 때문에 발생하게 됐던 사건이지요. 따라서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자, 강화도 조약은 운요 사건을 계기로 체결이 되었더라라는 거, 해안 측량권과 영사재판권을 허용한 이제 불평등한 조약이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